자, 오늘 해볼 게임 sushi soul universe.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 남자 이 탄이라고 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laughs> 뭐, 뭐라고? 시부야에 왔다. 초밥을 찾아서 먹자. 오, 잠깐. 스시 너무 맛있다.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어, 스페이스바로 점프. 스시 먹어. 스시 먹어. 스시 너무 맛있다. 장난하냐. 열 개 먹으면 되나봐. 아홉 개 먹었고 열 개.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잠깐만 잠깐만, 뭐라고? 스시를 사랑하는 마음. 스시를 너무 좋아해서 계속 먹지 않으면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드는 생명 게이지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초밥을 먹자. 야야야야, 먹어. 아니 야, 스, 스시를 안 먹으면 죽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딨어. 빨리 빨리 빨리. 야, 다음 스시 위치 빨리 알아놔. 열다섯 개, 열 개, 열한 개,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먹었다. 고치소 사마. 나니? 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스시가 사라진다. 하늘에 지구가 많이 있어. 나는 큰 초밥의 의지. 지금 이 우주의 스시라는 개념이 누군가에 의해 다시 쓰여지고 있다. 지금이야말로 당신의 마음을 힘으로 바꿀 때입니다. 그 열정으로 이 우주의 초밥을 구하세요. 해볼까?
스시를 사랑하는 자들아, 당신의 용기 있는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스시 소울을 모으는 것이다. 오, 오, 스시 영혼을 모으자. 게이트의 끝에 기다리고 있는 시련을 클리어하면 스시 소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시 소울을 많이 모아 위대한 스시 시련을 달성해보세요. 게이트 너머의 시련에 도전. 숫자의 문은 스시 소울을 모으며 열린다. 오케이. 어, 여기가 열린 것 같죠? 가보자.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잠깐, 먹어 먹어. 어, 여기 회전초밥집인데? 먹어 먹어. 스무 개만 먹으면 돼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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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숨! 어, 야야야, 잠깐만, 큰일 났다. 발판, 발판. 먹어! 오케이. 먹었다. <laughs> 아니, 이게 뭐하는 게임이야 도대체. 가게가 오픈했습니다. 코스 클리어 또는 사망시 얻을 수 있는 갈리로 쇼핑을 즐겨보세요. 상점에서는 액션을 강화하는 스킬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음, 가리는 돈이고, 지금 내가 점프를 두 번 누르면은 빠르게 착지하거든요. 이게 아마 기술 중 하나인가봐. 들어가보자. 현재 내 가리는 칠십 원, 백이십 가리. 아, 힐링 휴식, 생명 게이지를 회복하는 힐링 스팟을 설치한다. 휴대용 토네이도, 발 밑에 작은 토네이도를 발생시킨다. 터보 속쪽, 빠르게 전진한다. 초밥을 먹으면 재사용이 가능해진다. 제트 전진, 공중에서 빠르게 전진한다. 초밥을 먹으면 재사용이 가능하다. 거슬러 올라간다. 마지막으로 먹은 초밥의 위치로 워프한다. 워프 끝에서 발판을 펼친다. 아, 백이십 원, 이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일단 뭐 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네. 만두를 사서 집에 갈까? 스시를 먹으세요. 스시를. 지금 지금 세계가 위험에 빠졌는데 당신은 만두를 먹으면 죽는 사람인가요? 아까 이거 깼었나? 아니지. 이걸로 넘어가 볼까? 멀리 보이는 목표까지 큰 회전 스시 시부야점 가자! 요쇼이. 이제부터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가자! 먹었어. 이번엔 몇 개 먹어야 되네. 뛰어! 오오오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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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먹어 먹어. 호호호호. 에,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어, 나 죽겠는데? 잠깐만! 나 피가, 아, 잠깐만. 죽었어. 길을 모르겠네. 하나, 둘, 셋. 어, 저거 놓쳤는데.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이게 움직이는구나. 오, 이거는 정해진 개수가 없어? 아, 들어가 들어가. 골! 타베타세 고치소사마. <laughs> 여기는 아, 클리어하면 색깔이 바뀌는구나. 파란색으로. 얘도 아까 클리어한 거겠네. 그러면 스시가 사라졌다. 신비한 우주, 떠다니는 접시와 홍합. 이건 사 번인데 삼 번은 어딨지? 아하, 이게 삼 번. 찾아라 가게 안의 홍합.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Go go go. 난데 스시. 뛰어! 아까 깬 거 같은데 이거 뭐야? 어, 어디로 가야지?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너 먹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일단 일단 먹어. 떨어져. 먹어. 오, 야, 빨간 거 먹으면 피가 엄청 많이 차는구나. 붉은 조개를 찾아. 아, 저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되는구나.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이거 타고 피 하나 먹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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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섯 개. 남은 두 개가 많이 먼데? 잠깐만. 한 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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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먹어. 고치소 사마. 세 개. 어, 이대로 스시소울을 수집하다 보면 잃어버린 스시들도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어? 넌 누군데? Sushi is not food. <laughs> 잠깐만, 악당까지? 저 사람이 스시의 개념을 다시 쓰고 있는 장본인 같습니다. 스시 돌려줘! 오, 스시 is not food. 오, 야, 야, 스시 때문에 이렇게 될 일이야? 스시의 개념이 무기로 바뀌었어? 이대로라면 무기가 된 초밥에 목숨을 빼앗길 수도 있다. 최악의 상황이지만 당신이 스시 소울을 품고 있는 한 아직은 스시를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다른 우주로 갈 수 있다. 나, 나로도 일로 가면 돼. 가자! 다른 우주로! 아니, 여기는 <laughs> 오, 중력이 이대로라면 우주 전체가 초밥의 불길에 휩싸여 버릴지도 모른다. 서둘러야 한다. 가자! 가!
우주이동에 성공한 것 같네요. 이곳은 우리가 원래 있던 우주와 또 다른 우주. 이곳은 스시의 개념은 음식이 아닌 스포츠로 인식되고 있는 것 같네요. 우주마다 스시에 대한 개념이 다른 거야? 방금 우리가 있던 우주는 스시가 음식의 개념에서 무기로 바뀐 거고, 여기는 스시가 스포츠. 가보자. 꿈의 무대에서 먹는 초밥 시부야 빅스톰? 이제 스시를 먹지 않으면 죽는다. 가자. 파란 스시 뭐야? 아, 가짜야? 얼마나 맛있다고 말해야 마음이 편해져요. 스시. 떨어지면서 두 개 다 먹고. 오케이 오케이, 먹었다. 이제 페이크를 주는 스시까지 있구나. 자, 다음은 다양한 장치로 구성된 athletic. 가자. 이라샤이. Go go go. 먹어. 먹고 이거 살짝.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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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 이게 뭐야? 이거 가짜 초밥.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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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먹고 먹어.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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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큰일 났다. 어, 안 돼, 안 돼, 어, 아, 안 돼. <laughs> 죽었어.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끝나네. 오른쪽으로. 오케이. 점프하고 그냥 들어가. 오케이. 마지막 거 하나 못 먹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야타세! 다음 최고의 스시 경기였어요. 스시는 대단하다. <laughs> 야, 저거 축구공 대신에 지금 스시 차고 있는 거야? 미치겠다. 와사비 금지. 야, 이건 핑퐁이야. 야, 너, 야, 이걸 어떻게 쳐 이거를. 말이 돼? 내가 먹어버렸어. 스시하자. 탁상 초밥 스시 플레이데이. 수캐터 집단과 홍합 붉은 조개 초밥을 한 입에 먹어라. 이걸로 가보자. 어, 알았다 알았어. 가자 가자. 어, 야, 스시를 타고 다녀. 뭔 비켜. 아, 야, 맞으면 피 딸는구나. 맞으면 안 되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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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붉은 초밥 먹고 세 개 남았어. 초밥 먹어. 아! 아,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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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하나! 마지막 하나! 먹었다. 아, 나 근데 가리가 좀 많이 모인 것 같은데? 사백 얼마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상점! 상점을 한번 들러보자. 생명력 게이지를 회복하는 힐링 스팟. 발 밑에 작은 토네이도. 발 밑에 작은 토네이도 이거 하나 사볼까? 코스를 보다 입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Go! 팔찌가 생겼어. 무슨. 너는 뭐야? 고급 초밥지? 아, <laughs> 초밥을 먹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대사가 늘어난다. 어, 아, 야, 스테이지 엄청 많아. 미친거 아니야? 탁상용 초밥대에서 뛰어놀자. 개, 계속 보니까 정겹네. 먹고. 오, 엄청 높은데 초밥이 있는데? 먹고. 야, 이거 다 먹어야 돼 설마?
이봐요 스시, 맛으로 날 죽일 셈이야. 다른 대사 궁금하긴 하다. 하나 사볼까 그거? 끝났어. 아, 스시 대사 늘려주는 거 궁금한데? 한번 사보자. 백오십 원밖에 안 하니까 구매하기. 새로운 어휘가 추가되었습니다. 야, 이제 점프 길이 조절도 가능해. 짧게 누르면 짧은 점프, 길게 누르면 긴 점프. 아저씨 뭐하세요? 초밥으로 단련된 이 몸. 초밥에 약을 탔나. 위험천만한 기믹의 athletic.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이름부터. 올라가봐. 오씨. 호. 피해. 오케이. 아! 어? 왜 떨어진 거야? 골을 노려라. 아, 근데 이거 한번 실수해가지고 끝났을 것 같은데? 제발! 아, 죽었어. 시체도 안 보여 이번엔. Go go go. 아! 아! 야, 그런 게 어딨어. 반칙이야. 아, 이거 스페이스바 꾹 누르고 있으면은 아래로 하강하는 거 이거 은근 거슬리네. 오, 오, 어떻게 살았어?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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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도 돼, 괜찮아. 그렇지. 골 넣어, 골 넣어. 어디로? 뒤로? 여기 아닐 것 같은데? 나 뒤로 차봐. 아, 당연히 뒤게 아니겠지? 죽었어. 어? 이 코스 어렵다고요? 갈리를 주면 힘을 빌려줄게. 도움의 달걀을 불러라? 불러볼까? 오! 계란초밥 뭐야, 귀여워. 얼마나 맛있다고 말해야 마음이 편해져요, 스시! 아, 얼마나 나를 행복하게 해줄 생각이야, 스시. 대사 많아졌다 확실히. 들어가! 그렇지. 공을 이 뒤로 쏘는 게 맞겠지? 야, 글로 가면 안돼, 글로 가면 안돼. 들어가! 하, 고치소 사마. 어려웠다. 오백 원이 모였다. 기술 하나 더 사볼까? 공중에서 빠르게 전진한다랑 그냥 빠르게 전진한다랑 마지막으로 먹은 초밥의 위치로 워프한다. 이게 좋은 거 아닐까? 높은 곳에서 발을 헛디뎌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거지? 좋아. 야, 이제 떨어졌다고 절망할 필요가 없겠는데? 가자. 브이에스 초밥을 즐기는 사람. 여기는 문 색깔이 좀 특이한데? 오, 초밥 먹는 엉터리 남자란. 아, 멀티버스의 나 자신! 초밥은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훌륭한 경기입니다. 스시와 다베모노 나노다! 그것을 모욕하는 것은 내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이제 초밥으로 땀을 흘려야지. 좋아, 지키러 가자. 아! 어, 너가 차는 걸 먹어야 돼. 오! 먹어! 먹어! 먹고 피해! 제 대사가 나는 너무 맛있었는데 왜 이렇게 재밌어야 쟤는. 네 개만 더 줘봐. 먹어. 하나, 둘. 오우! 마지막 하나! 오케이, 먹었다! 야, 쟤도 나 못지않게 많이 시끄럽구나. 역시 멀티버스의 나야. 좋은 경기였어.
오? 나도 너처럼 초밥의 매력에 푹 빠진 플레이어였구나. 소유 코토다세. 아, 중간중간에 말 한 번씩 끼워넣는 거 개웃기네. 다시 한번 승부하자. 어, 스시 소울의 힘으로 새로운 우주의 문이 열렸습니다. 좋은데 초밥 발차기로 세계를 정복하자. 자, 다음 우주로 한번 가봅시다. 들어보니까 스테이지가 뭐 칠십 개가 넘는다.